12월 30일 오늘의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으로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 212장 찬양합니다. 212장 겸손히 주를 섬길 때 찬양하겠습니다. 212장입니다. 겸손히 주를 섬길 때 괴로운 일이 많으나 그 주여 내게 힘 주사 잘 감당하게 하소서. 인자한 말을 가지고 사람을 감화시키며 갈 길을 잃은 무리를 잘 인도하게 하소서. 그 주의 귀한 인애를 깨달아 알게 하시고 굳건한 믿음 주셔서 늘 승리하게 하소서. 장래의 영광 비추사 소망 되게 하시며 그 주와 함께 살면서 참 평강 얻게 하소서. 아멘. 218장 찬양합니다. <clears throat> 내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서 218장 찬양합니다. 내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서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내 몸과 정 사랑하듯 형제와 이웃을 사랑하라. 주께서 우리에게 명하시니 그 명령 따라서 살아가리. 널 미워해치는 원수라도 언제나 너그럽게 사랑하라. 널 핍박하는 자 위에서도 신실한 마음으로 복을 빌라. 주께서 우리에게 명하시니 그 명령 따라서 살아가리. 나 항상 주님을 멀리하고 형제를 사랑하지 못하였다. 이러한 죄인을 사랑하사 주께서 몸 버려 죽으셨다. 속죄의 큰 사랑 받은 이 몸 내 생명 다 바쳐 충성하리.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이 아침에도 저희들을 불러주시고 주님 앞에 나와 예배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하늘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하나님의 마음으로 채워주시고 하나님이 주시는 하나님의 뜻을 받아 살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마음을 겸손케 하시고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의 마음과 닮아갈 수 있도록 주여 도와 주옵소서. 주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 안에 평화와 화평이 있게 하여 주시고 주의 말씀 앞에 바로 설 수 있는 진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주의 말씀은 살았고 능력이 있어서 좌우의 날선 어떤 예리한 검보다도 더 예리하여서 우리의 혼과 연과 영과 곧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신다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 그 말씀으로 우리를 살피게 하여 주옵소서. 그 말씀으로 우리의 악함을 도려내게 하여 주옵소서. 그 말씀으로 우리 어리석음과 무지함을 벗어내게 하여 주옵소서. 그 말씀으로 힘과 능력과 용기를 얻게 하여 주옵소서. 그 말씀 붙잡고 하나님이 원하시며 기뻐하시는 뜻을 이루고 살아갈 수 있도록 주여 함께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말씀하시고 그 말씀이 힘과 능력 되게 하시며 우리의 간절한 마음의 바람과 소원을 주님이 아시오니 가장 선하고 복되게 인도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역사를, 하나님의 함께하심을 경험케 하여 주옵소서. 주께 은혜를 구하옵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바댜 1장 10절부터입니다. 오바댜 1장 10절부터 구약성경 1285쪽입니다. 제 성경으로 1285쪽 오바댜서 1장 10절에서 16절 우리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먼저 읽습니다. 오바댜 1장입니다. 구약성경 1285쪽. 네가 내 형제 야곱에게 행한 포악으로 말미암아 부끄러움을 당하고 영원히 멸절되리라. 네가 멀리 섰던 날 곧 이방인이 그의 재물을 빼앗아가며 외국인이 그의 성문에 들어가서 예루살렘을 얻기 위하여 제비 뽑던 날에 너도 그들 중 한 사람 같았느니라. 네가 형제의 날 곧 그 재앙의 날에 방관할 것이 아니며 유다 자손이 패망하는 날에 기뻐할 것이 아니며 그 고난의 날에 네가 입을 크게 벌릴 것이 아니며 내 백성이 환난을 당하는 날에 네가 그 성문에 들어가지 않을 것이며 환난을 당하는 날에 네가 그 고난을 방관하지 않을 것이며 환난을 당하는 날에 네가 그 재물에 손을 대지 않을 것이며 네 거리에 서서 그 도망하는 자를 막지 않을 것이며 고난의 날에 그 남은 자를 원수에게 넘기지 않을 것이니라. 여호와께서 만국을 벌할 날이 가까웠나니 네가 행한 대로 너도 받을 것인즉 네가 행한 것이 네 머리로 돌아갈 것이 함께요. 너희가 내 성산에서 마신 것 같이 만국인이 항상 마시리니 곧 마시고 삼켜서 본래 없던 것 같이 되리라. 아멘. 오늘도 복된 날 되시길 축복합니다. 벌써 12월 30날입니다. 내일은 12월 31일, 또 2025년 내일이 마지막 날이고 수요일 날 송구영신 예배가 있는 날이 내일입니다. 한 해를 시작한 지가 얼마 되지 않은 것 같은데 벌써 한 해가 이제 마무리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금까지 인도하시고 함께 하셨고 하나님의 은혜 안에 우리가 살았음을 고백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내년에도 하나님의 또 은혜와 사랑이 여러분의 삶에 풍성하고 충만하실 축복합니다. 목요일 1월 1일 날은 우리 새벽 기도는 없습니다. 1월 1일 날은 송구영신 예배를 마치고 늦게까지 맞춰지니까 1월 1일 날이 무슨 요일이죠? 목요일인가요? 예, 목요일 날은 새벽 기도 없으니까 혹시 원하시는 분들은 개인적으로 오셔서 비밀번호 누르고 들어오셔서 기도하셔도 좋습니다. 목요일 날은 없고 금요일 날은 새벽 기도 있고요. 네. 자, 이 구원과 심판은 이 하나님의 주권입니다. 절대적인 하나님의 주권은 이 구원과 심판이죠. 이 구원과 심판은 하나님의 뜻에 의해서 이루어집니다. 하나님의 전적인 뜻에 의해서, 하나님의 선한 뜻에 따라서 이루어지죠. 그 선한 이유, 한 이유가 분명히 있습니다. 우리가 볼 때는 뭔가 이유가 분명치 않은 것 같고 왜 그러시나 할 수도 있지만 하나님의 분명한 선한 뜻이 있고 이유가 있고 하나님의 주권이 있고 하나님의 행하시는 그 분명한 하나님의 구원과 심판의 역사가 성경 안에 분명히 기록되어 있고 또 예고되어 있고 예언되어 있습니다. 자, 이 오바댜서는 어디의 심판을 지금 다루고 있습니까? 에돔의 심판이죠. 에돔의 심판을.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에돔의 심판을 분명히 예고하십니다. 예고하세요. 왜 에돔은 심판을 받아야 합니까?
당연히 그들의 죄악 때문이죠. 죄, 하나님을 거부하고 대적한 그들의 죄악 때문에 하나님이 심판을 하시는데, 특별히 참 특이한 부분이 있습니다. 특이한 부분. 자, 그들의 죄가, 이 에돔 족속의 죄가 그들의 어떤 우상 숭배와 그들의 음란과 타락함도 물론 이었겠지만, 자, 그들의 죄가 또 누구를 향하고 있죠? 그들의 죄가, 에돔 족속의 죄가 지금 누구를 괴롭히고 누구를, 이스라엘, 유다 백성을 그들의 죄가 향하고 있었던 것을 보게 됩니다. 네, 그렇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특히나 더 무겁게 심판하신 이유가 에돔 족속의 죄가 자신의 형제였던, 형제라고 할 수 있는 야곱, 이스라엘에게 향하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들의 죄를 또 더 엄중하게 다루시고 심판하시는 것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성경에도 이제 기록하죠. 오늘 본문에 10절 말씀 보니까 네가 네 형제 야곱에게 행한 포악으로 말미암아 부끄러움을 당하고 영원히 멸절되리라. 네, 야곱에게 행한 그들의 포악, 그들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그들이 영원히 멸절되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자, 11절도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네가 멀리 섰던 날 곧 이방인이 그의 재물을 빼앗아가며 외국인이 그의 성문에 들어가서 예루살렘을 얻기 위하여 제비 뽑던 날에 너도 그들 중 한 사람 같았느니라. 네, 이방인들이, 그렇죠. 야곱에게 악행을, 지금 이 이스라엘 민족에게, 유대 민족에게 악행을 행합니다. 포악을 행할 때 그들이 그 이방인과 똑같이 그렇게 수수방관하고 똑같이 그 악행을 행하였다. 너희들이 그 형제들을 향하여서 악행을 행하였다라고 말씀하죠. 그러면서 이제 12절부터 14절까지가 이 에돔 족속이 이스라엘을 향한 그 죄악의 모습입니다. 자, 12절부터 보니까요. 내가 형제의 날, 곧 그 재앙의 날에 방관할 것이 아니냐, 아니며 그들이 유다 백성의 재앙의 날에 방관을 했다. 방관을 한다. 또 유다 자손이 패망하는 날에 기뻐할 것이 아니며, 기뻐하지 말아야 될 것을 너희들이 기뻐했다. 유다 자손이 패망하는 날을 기뻐했다. 또 그 고난의 날에 네가 입을 크게 벌릴 것이 아니며, 그 고난의 날에 입을 크게 벌렸다는 얘기는 조롱하고 좋아하고 기뻐하고 그렇게 입을 크게 벌렸다. 그런 얘기죠. 13절 보니까 내 백성이 환난을 당하는 날에 네가 그 성문에 들어가지 않을 것이며, 하나님은 내 백성이라고 표현합니다. 이스라엘, 유다 지파, 유다 족속을 내 백성이라고 표현하시죠. 내 백성이 환난을 당하는 날에 네가 그 성문에 들어가지 않아야 되는데, 성문에 들어가서 뭘 했겠어요? 같이 괴롭히고 포악을 행하고, 똑같이 지금 이방인들이 성문에 들어가서 지금 유다 자손들을 괴롭히고 힘들게 하고 살육하고 했던 것처럼 너희들도 똑같이 그렇게 하지 말아야 되는데 너희들이 이렇게 한 것에 대해서 심판할 것이다. 또 환난 당하는 날에 네가 그 고난을 방관하지 않을 것이며, 방관했다는 얘기. 환난 당하는 날에 방관을 했고, 환난 당하는 날에 네가 그 재물에 손을 대지 않을 것이며, 손을 댄 거예요. 같이 착취하고 같이 도둑질하고 그렇게 손을 댔다. 14절 보니까 네 거리에 서서 그 도망하는 자를 막지 않을 것이며, 막지 않아야 되는데 도망하고 피신하는 이 유다 자손들을 막지 않고 도망갈 수 있도록 도와줘야 되는데 막아섰다는 얘기예요. 도망을 방해했다는 얘기죠. 그리고 고난의 날에 그 남은 자를 원수에게 넘기지 않을 것인데 넘겼다는 얘기죠. 이방인들에게 넘겨주고 형제를 밀고 한 거죠. 밀고 해서 형제를 죽음에 내동댕이 쳐버린 에돔 지파의 그런 심판을 하나님께서 예고하시죠. 자, 하나님께서 이렇게 만국을 심판하실 때 에돔 역시 너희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특별히 유다 자손을 향해서 이렇게 포악을 행하고 악행을 행했던 그 죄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엄중하게 심판하실 것을 말씀합니다. 네, 그래서 15절 16절에 여호와께서 만국을 벌할 날이 가까웠나니 네가 행한 대로 너도 받을 것인즉 네가 행한 것이 네 머리로 돌아갈 것이라. 너희가 내 성산에서 마신 것 같이 만국인이 항상 마시리니. 그 심판을 마신다는 얘기죠. 심판을 마시고 그 고통을 마시고 삼킬 것이다. 마시고 삼켜서 본래 없던 것 같이 되리라. 그런 멸망을, 처참한 멸망을 당하게 될 것이다 라고 예고하십니다.
네, 내 백성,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백성을 지금 이렇게 살피고 도와주고 챙겨주고 해줘야 되는데, 손을 내밀어서 도와줘야 되는데 오히려 유다 자손을, 내 백성을 더 극도로 망하게 하고 더 환난과 고난을 방관하고 더 앞서서, 더 앞장서서 이렇게 남은 자들을 넘겨주고 밀고 있었던 에돔 족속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엄중히 다루십니다. 자, 오늘 말씀 그렇죠. 하나님의 백성을 괴롭힐 때 하나님이 다루신다. 하나님의 백성을 괴롭히고 하나님의 백성을 못 살게 굴고 하면 누가요? 하나님께서 그들을 다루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고통 가운데 있을 때, 고난 가운데 있을 때, 그 고난을 더 고통스럽게 만들고 더 함께 그 고난을 더 부추기는 그 악한 자들을 하나님께서 결코 그냥 내버려 두지 아니하신다라고 말씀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삶에 혹 어떤 괴로움과 힘겨운 일이 있고 어떤 상황 때문에 혹은 어떤 사람 때문에 어떤 인물 때문에 그런 고충과 고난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우리 하나님 믿고 하나님께서 다루신다는 사실을, 하나님께서 분명히 행하시고 하나님이 우리 편이라는 사실, 내 편이라는 사실을 믿고 믿음으로 하나님께 기도하고 말씀으로 붙잡고 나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복합니다. 또한 이웃이, 나의 형제가 아픔 가운데 있을 때, 고난 가운데 있을 때 또 손잡아주고 손을 내밀어주고 도와주고 살펴주고 섬겨줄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픔 가운데 있을 때 방관하지 않고 도와주고 섬겨주고 또 그리고 손 내밀어주고 하나님의 사랑을 함께 나눌 수 있는 우리 그런 형제로, 하나님의 같은 하나님의 백성으로 또 살아갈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께서 또 이렇게 챙겨주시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을 괴롭히는 자들을 하나님이 다루시고 심판하신다는 것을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하나님의 백성으로 그렇게 하나님 바라보고 믿음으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삶과 우리의 상황 속에서 힘겨움과 어려움과 고난이 있고 혹이라도 우리를 더 괴롭히고 부추기는 또 악한 자들이 있다면은 하나님, 우리 하나님께 맡기고 기도하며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결국 하나님께서 행하시고 하나님의 일을 이루시고 하나님의 구원과 심판을 행하신다는 사실을 믿음으로 고백하고 나아갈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형제를, 우리 이웃을 향하여서 특별히 힘들고 어려워하는 우리 형제를 향하여서 손을 내밀어 그들을 또 도와주고 섬겨줄 수 있는 우리 믿음의 형제들 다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 안에 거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그 다스림 안에 살아갈 수 있는, 하나님의 다스림에 맡기고 주인 되심을 고백하며 살아가는 믿음의 사람들 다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성령 하나님의 감동과 교통하심이 하나님의 구원과 심판을 하나님의 선한 뜻을 따라서 행하신다는 사실을 믿고 믿음으로 살아가는 주의 백성들 위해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